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 계속해서 지금까지 주구장창 금과 비트코인을 이야기했던 인플루언서죠. 누가 뭐래도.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사기꾼 이미지가 강하더라도 어쨌든 한 시대를 풍미한 금융의 선구자죠. 아직까지는 그 수많은 인플루언서가 있었지만 어쨌든 로버트 기요사키의 이야기대로 가고 있죠. 자산군들이 주식을 던져라, 금과 비트코인을 사라. 끊임없이 제 생각에는 이 년여 동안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금 가격이 지금 장난이 아니죠. 그리고 그는 또 한마디를 외칩니다. 금과 비트코인에 더 큰 투자를 하고 지도자들은, 정책 입안자들은, 세계 질서를 움직이는 그들은 전쟁과 빈곤을 항상 대중들에게 원한다. 항상 바빠야 되겠죠. 항상 피곤해야 되겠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그냥 뉴스를 보지 않아야 되겠죠. 그들이 원하는 게 그런 것들입니다. 지치게 하죠. 힘들게 하죠. 전쟁을 일으켜서 이슈화를 만들고 금리를 올려서 계속 허덕이게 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충분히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전쟁도 관심이 없고 금리 관심 별로 없죠. 그들에게는 오직 오늘은 무얼 먹지 무얼 사지가 가장 큰 관심거리죠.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뭐 끊임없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도자들은 전쟁과 빈곤을 원한다. 미국은 항상 그들이 쪽박을 차려고 할 때, 아주 그냥 나락으로 빠지려고 할 때 전쟁과 통화정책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 그리고 지금 슬금슬금 전쟁이 계속 확전이 되려고 하고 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지만 팔레스타인 그리고 이스라엘 전쟁 또한 수많은 대중의 관심을 그곳으로 이끌고 있죠. 그리고 조용히 그들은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죠. 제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탁 걸려있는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로의 전환, 모든 것이 디지털에 저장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돈을 디지털화해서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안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저장하려고 하고 있다. 그게 그들이 궁극적으로 하려는 일 아닐까요? 한 번 더 전 세계를 상대로 뒤통수를, 도끼를 내려 찍으려는 그들의 움직임, 충분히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시죠? 그리고 비트코인과 엑스알피, 암호화폐, 과연 이런 것들이 어떻게 사용이 될 건지 아직까지도 궁금합니다. 샌드위치와 같은 겁니다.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참 얼마나 맛이 있을런지, 그리고 가격이 얼마 정도 갈 건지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자, 어쨌든 로버트 기요사키, 정부가 더 이상 국민의 관심을 두지 않고 있다. 국민들이 어떻게 사는 건 별로 관심이 없다. 우리의 지도자들이 더 많은 전쟁과 빈곤을 원하기 때문에 나는 금, 은, 비트코인을 계속 구입하고 있다. 열심히 일하고 현명하게 지출하고 금과 은, 비트코인을 구매해라. 그리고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보아라. 참 어떻게 보면 슬픈 이야기네요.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국가가, 정부가 시민들, 국민들에게 관심이 없다면 충분히 반정부적 비트코인 그리고 무정부적 요소를 갖고 있는 인터넷, 약간 생각의 매칭이 되시죠. 인터넷 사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점점 비트코인은 수많은 대중들에게 인플레이션의 헤지 도구로 낙인이 찍혀가고, 과연 지금 그들에게 관심 있는 건 뭘까요? 자, 그리고 중앙은행이 금을 축적하고 있지만 명목화폐를 더 이상 지원하고 있지 않다. 달러의 몰락을 원하는 건, 달러의 사라짐을 원하는 건 결국 미 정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계속해서 했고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습니다. 항상 적은 아주 가까이 있거든요. 그렇게 뿌려댔던 달러를 회수하기란 굉장히 힘든 일이다. 차라리 소멸됐으면 좋겠다. 새로운 통화를 만들려면 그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하고 있겠죠. 연준 그리고 중앙은행이 금을 계속해서 매입하고 있다. 이게 과연 법정 화폐가 안전하다는 걸 의미하고 있나? 미 국채는 계속해서 프린팅이 되고 뿌려대고 연준과 중앙은행은 금으로 바꾸고 있다. 중앙은행가들은 무능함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 있다. 그것이 그들이 금을 사는 이유이다. 그들의 임무는 은행을 보호하는 것이지 당신을 보호하는 게 아니다. 제가 제롬 파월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일하고 있지 않다고 했죠. 그들이 원하는 건 세계 질서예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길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유행하는 말 있죠. 각자 도생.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 영상을 듣고 <laughs> 계신다면 충분히 각자 도생을 잘하고 계신 거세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직도 좋아요를 누르지 않고 제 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공짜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좋아요 좀 꾹 눌러주시고요. 자, 똑똑해지세요 여러분들. 중앙은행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세요. 금과 은, 비트코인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다면 엑스알피에 꼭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반정부적 요소를 갖고 있는 비트코인이 인류 전체에게 모든 혜택을 주기란 굉장히 힘들어요. 어쨌든 인류는 돌아가야 되고, 신호등에 빨간 불이 꺼지면 녹색 불이 켜지듯 지금 우리가 행해왔던 모든 시스템은 그대로 움직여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은 정신적 지주, 그리고 엑스알피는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는 생활 환경이 될 수 있겠죠. 어쨌든 어, 돈이란 건 정말 어, 그들이 갖고 노려면 여러 형태로 가지고 놀 수 있죠. 그들에 의해서 조작이 가능하다는 거죠. 시세 조작, 그리고 뿌려대는 것도 마찬가지고 쓰레기를 만드는 것도 그들이죠. 그래서 명목 화폐의 몰락, 종이지폐의 몰락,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들의 횡포에 의해서 우리의 돈을 그들에게 맡기지 않겠다. 우리 돈은 우리가 지키겠다. 가장 사토시 나카모토가 원했던 그의 철학이죠. 그의 생각이고, 부자는 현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의 부는 세금과 인플레이션, 주식시장을 통해 가짜 돈을 훔치도록 원래 태생적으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이다. 제가 오히려 명목화폐가 주식이 가상화폐에 가깝다는 표현을 여러 번 했었죠. 보이지 않는 돈, 은행에는 이자라는 돈이 없다. 숫자로 찍혀진 가상화폐가 결국 종이화폐, 명목화폐일 수 있다. 그 대신 비트코인은 일을 하죠. 블럭 형성이라는 일을 하죠. 그리고 그에 따르는 보상을 얻습니다. 충분히 근거가 있죠. 근본이 있죠. 태초부터 잘못된 통화정책, 그리고 그 통화정책의 마지막이 점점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이런 말 하면 여러분들 되게 황당하시죠? 허무하시죠? 그런 게 어딨어 이런 생각 하시죠? 하지만 여러분들 주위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 사고, 이슈들은 그 스타트가 항상 말도 안 되는 일에서 시작이 됐다는 걸 여러분들 또한 느끼시죠? 자, 부자들은 가짜 현금, 종이화폐를 축적하는 대신 금과 은, 그리고 비트코인을 저축한다. 그리고 더 나쁜 것은 빈곤층과 중산층이 과세 대상의 가장 선두에 있다. 가짜 현금 소득을 지급하는 직장에서 일하면서 가짜 현금을 저축하고 주식, 채권, 뮤추얼 펀드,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있다. 이게 그들이 원하는 개미들의 삶이다. 가 맞겠죠. 그리고 그들이 세계를 꾸려나가는, 세계 질서를 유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지금 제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이 있지만 아직도 이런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는 전 세계 대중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봐야 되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영 점 구 퍼센트의 통찰력을 가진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이라고 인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직접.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어제 살짝 엑스알피가 천 원까지 갔었죠. 그리고 지금 다시 조정.
팔백구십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블랙록에 대해서 이야기를 여러 번 드렸죠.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이 꿈틀거렸고, 그리고 세 번째로 엑스알피를 블랙록이 선택하게 될 것이다. 그 이유는 뭐 너무나 많죠. 오히려 이더리움 자리에 엑스알피가 들어가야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시총 이 위 이더리움을 블랙록이 스멀스멀 공사를 치는 것 같고, 그리고 저의 생각들을 그 누군가는 또 보았는지 법적 명확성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적용이 없는 것이 수상하다, 이상하다, 이런 데이터가 떴습니다. 엑스알피는 법적으로 명확성이 있는 유일한 자산. 하지만 아직도 에스이씨 소송이 엑스알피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블랙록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 소송이 곧 정리될 수순이죠. 그렇게만 된다면 뭐 엑스알피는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상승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어쩌겠습니까? 이왕 승차한 거 끝을 보아야 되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죠. 자, 그리고 어제 천 원 갔던 그 시그널이 결국 요 기사 때문인 것 같아요. 가짜뉴스가 떴죠. 블랙록 엑스알피 이티에프 가짜뉴스 소동. 살짝 장대 양봉을 보이는 듯 했지만 천 원에서 미끄러졌고, 제가 장대 양봉 하나가 나올 때가 됐다는 표현을 여러 번 했지만 아직까지는 천오십 원을 터치하지 못하고 천 원에서 무너졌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천오십 원 찍고 다시 조정, 그리고 to the moon, 요렇게 갈 것 같아요. 자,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확산됐다가 가짜 뉴스로 판명, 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던 엑스알피는 상승분을 모두 반납. 이에 따라서 괜히 옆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하락을 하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 또한 지금 조정을 하고 있죠. 삼만 육천사백칠십 불. 하지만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가있습니까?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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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뉴스들은 열 개 정도의 가짜 뉴스가 뜨고 그리고 팩트가 되더라고요. 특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더더욱 그러더라고요. 자, 어쨌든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은 엑스알피입니다. 엑스알피 사지 마세요. 비트코인도 사지 마시고 이더리움도 사지 마시고, 너무 많이 샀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laughs> 보기만 하세요. 잘 아시겠지만 비트티비는 제 영상을 구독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를 통해서 백만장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반복 재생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 계속해서 지금까지 주구장창 금과 비트코인을 이야기했던 인플루언서죠. 누가 뭐래도 사기꾼 이미지가 강하더라도 어쨌든 한 시대를 풍미한 금융의 선구자죠. 아직까지는 그 수많은 인플루언서가 있었지만 어쨌든 로버트 기요사키의 이야기대로 가고 있죠. 자산군들이 주식을 던져라, 금과 비트코인을 사라. 끊임없이 제 생각에는 이 년여 동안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금 가격이 지금 장난이 아니죠. 그리고 그는 또 한마디를 외칩니다. 금과 비트코인에 더 큰 투자를 하고 지도자들은, 정책 입안자들은, 세계 질서를 움직이는 그들은 전쟁과 빈곤을 항상 대중들에게 원한다. 항상 바빠야 되겠죠. 항상 피곤해야 되겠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그냥 뉴스를 보지 않아야 되겠죠. 그들이 원하는 게 그런 것들입니다. 지치게 하죠. 힘들게 하죠. 전쟁을 일으켜서 이슈화를 만들고 금리를 올려서 계속 허덕이게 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충분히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전쟁도 관심이 없고 금리 관심 별로 없죠. 그들에게는 오직 오늘은 무얼 먹지 무얼 사지가 가장 큰 관심거리죠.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뭐 끊임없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도자들은 전쟁과 빈곤을 원한다. 미국은 항상 그들이 쪽박을 차려고 할 때, 아주 그냥 나락으로 빠지려고 할 때 전쟁과 통화정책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 그리고 지금 슬금슬금 전쟁이 계속 확전이 되려고 하고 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지만 팔레스타인 그리고 이스라엘 전쟁 또한 수많은 대중의 관심을 그곳으로 이끌고 있죠. 그리고 조용히 그들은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죠. 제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탁 걸려있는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로의 전환, 모든 것이 디지털에 저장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돈을 디지털화해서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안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저장하려고 하고 있다. 그게 그들이 궁극적으로 하려는 일 아닐까요? 한 번 더 전 세계를 상대로 뒤통수를, 도끼를 내려찍으려는 그들의 움직임, 충분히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시죠? 그리고 비트코인과 엑스알피, 암호화폐, 과연 이런 것들이 어떻게 사용이 될 건지 아직까지도 궁금합니다. 샌드위치와 같은 겁니다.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참 얼마나 맛이 있을런지, 그리고 가격이 얼마 정도 갈 건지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자, 어쨌든 로버트 기요사키, 정부가 더 이상 국민의 관심을 두지 않고 있다. 국민들이 어떻게 사는 건 별로 관심이 없다. 우리의 지도자들이 더 많은 전쟁과 빈곤을 원하기 때문에 나는 금, 은, 비트코인을 계속 구입하고 있다. 열심히 일하고 현명하게 지출하고 금과 은, 비트코인을 구매해라. 그리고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보아라. 참 어떻게 보면 슬픈 이야기네요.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국가가, 정부가 시민들, 국민들에게 관심이 없다면 충분히 반정부적 비트코인 그리고 무정부적 요소를 갖고 있는 인터넷, 약간 생각의 매칭이 되시죠? 인터넷 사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점점 비트코인은 수많은 대중들에게 인플레이션의 헤지 도구로 낙인이 찍혀가고, 과연 지금 그들에게 관심 있는 건 뭘까요? 자, 그리고 중앙은행이 금을 축적하고 있지만 명목화폐를 더 이상 지원하고 있지 않다. 달러의 몰락을 원하는 건, 달러의 사라짐을 원하는 건 결국 미 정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계속해서 했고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습니다. 항상 적은 아주 가까이 있거든요. 그렇게 뿌려댔던 달러를 회수하기란 굉장히 힘든 일이다. 차라리 소멸됐으면 좋겠다. 새로운 통화를 만들려면 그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하고 있겠죠. 연준 그리고 중앙은행이 금을 계속해서 매입하고 있다. 이게 과연 법정 화폐가 안전하다는 걸 의미하고 있나? 미 국채는 계속해서 프린팅이 되고 뿌려대고 연준과 중앙은행은 금으로 바꾸고 있다. 중앙은행가들은 무능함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 있다. 그것이 그들이 금을 사는 이유이다. 그들의 임무는 은행을 보호하는 것이지 당신을 보호하는 게 아니다. 제가 제롬 파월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일하고 있지 않다고 했죠. 그들이 원하는 건 세계 질서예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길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유행하는 말 있죠. 각자 도생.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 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충분히 각자 도생을 잘하고 계신 거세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직도 좋아요를 누르지 않고 제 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공짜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좋아요 좀 꾹 눌러주시고요. 자, 똑똑해지세요 여러분들. 중앙은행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세요. 금과 은, 비트코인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다면 엑스알피에 꼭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반정부적 요소를 갖고 있는 비트코인이 인류 전체에게 모든 혜택을 주기란 굉장히 힘들어요. 어쨌든 인류는 돌아가야 되고, 신호등에 빨간 불이 꺼지면 녹색 불이 켜지듯 지금 우리가 행해왔던 모든 시스템은 그대로 움직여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은 정신적 지주, 그리고 엑스알피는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는 생활 환경이 될 수 있겠죠. 어쨌든 어, 돈이란 건 정말 어, 그들이 갖고 노려면 여러 형태로 가지고 놀 수 있죠. 그들에 의해서 조작이 가능하다는 거죠. 시세 조작, 그리고 뿌려대는 것도 마찬가지고 쓰레기를 만드는 것도 그들이죠. 그래서 명목 화폐의 몰락, 종이 지폐의 몰락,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들의 횡포에 의해서 우리의 돈을 그들에게 맡기지 않겠다. 우리 돈은 우리가 지키겠다. 가장 사토시 나카모토가 원했던 그의 철학이죠. 그의 생각이고, 부자는 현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의 부는 세금과 인플레이션, 주식시장을 통해 가짜 돈을 훔치도록 원래 태생적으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이다. 제가 오히려 명목화폐가 주식이 가상화폐에 가깝다는 표현을 여러 번 했었죠. 보이지 않는 돈, 은행에는 이자라는 돈이 없다. 숫자로 지켜진 가상화폐가 결국 종이화폐, 명목화폐일 수 있다. 그 대신 비트코인은 일을 하죠. 블럭 형성이라는 일을 하죠. 그리고 그에 따르는 보상을 얻습니다. 충분히 근거가 있죠. 근본이 있죠. 태초부터 잘못된 통화정책, 그리고 그 통화정책의 마지막이 점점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이런 말 하면 여러분들 되게 황당하시죠? 허무하시죠? 그런 게 어딨어 이런 생각 하시죠? 하지만 여러분들 주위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 사고, 이슈들은 그 스타트가 항상 말도 안 되는 일에서 시작이 됐다는 걸 <laughs> 여러분들 또한 느끼시죠? 자, 부자들은 가짜 현금, 종이화폐를 축적하는 대신 금과 은, 그리고 비트코인을 저축한다. 그리고 더 나쁜 것은 빈곤층과 중산층이 과세 대상의 가장 선두에 있다. 가짜 현금 소득을 지급하는 직장에서 일하면서 가짜 현금을 저축하고 주식, 채권, 뮤추얼 펀드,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있다. 이게 그들이 원하는 개미들의 삶이다. 가 맞겠죠. 그리고 그들이 세계를 꾸려나가는, 세계 질서를 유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지금 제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이 있지만 아직도 이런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는 전 세계 대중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봐야 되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듣고 계신다면 영 점 구 퍼센트의 통찰력을 가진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이라고 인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직접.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어제 살짝 엑스알피가 천 원까지 갔었죠. 그리고 지금 다시 조정 팔백구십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블랙록에 대해서 이야기를 여러 번 드렸죠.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이 꿈틀거렸고, 그리고 세 번째로 엑스알피를 블랙록이 선택하게 될 것이다. 그 이유는 뭐 너무나 많죠. 오히려 이더리움 자리에 엑스알피가 들어가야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시총 이 위 이더리움을 블랙록이 스멀스멀 공사를 치는 것 같고, 그리고 저의 생각들을 그 누군가는 또 보았는지 법적 명확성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적용이 없는 것이 수상하다, 이상하다, 이런 데이터가 떴습니다. 엑스알피는 법적으로 명확성이 있는 유일한 자산, 하지만 아직도 에스이씨 소송이 엑스알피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블랙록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 소송이 곧 정리될 수순이죠. 그렇게만 된다면 뭐 엑스알피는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상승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어쩌겠습니까? 이왕 승차한 거 끝을 보아야 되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죠. 자, 그리고 어제 천 원 갔던 그 시그널이 결국 요 기사 때문인 것 같아요. 가짜뉴스가 떴죠. 블랙록 엑스알피 이티에프 가짜뉴스 소동. 살짝 장대 양봉을 보이는 듯 했지만 천 원에서 미끄러졌고, 제가 장대 양봉 하나가 나올 때가 됐다는 표현을 여러 번 했지만 아직까지는 천오십 원을 터치하지 못하고 천 원에서 무너졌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천오십 원 찍고 다시 조정, 그리고 to the moon, 요렇게 갈 것 같아요. 자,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확산됐다가 가짜 뉴스로 판명, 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던 엑스알피는 상승분을 모두 반납. 이에 따라서 괜히 옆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하락을 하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 또한 지금 조정을 하고 있죠. 삼만 육천사백칠십 불. 하지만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가있습니까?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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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뉴스들은 열 개 정도의 가짜 뉴스가 뜨고 그리고 팩트가 되더라고요. 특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더더욱 그러더라고요. 자, 어쨌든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은 엑스알피입니다. 엑스알피 사지 마세요. 비트코인도 사지 마시고 이더리움도 사지 마시고, 너무 많이 샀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laughs> 보기만 하세요. 잘 아시겠지만 비트티비는 제 영상을 구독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를 통해서 백만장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